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.
네, 들어가는 게 맞아? 어?
꼼짝 마요.
어? 이거 퀸이 맞아줬다. 이거 원래 못 맞추는 건데. 레전드. <laughs> 좋아요.
네가 털끝 하나 까딱 안 하고 그만해주면
하는 중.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긴다. 다리우스 5stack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너 부러질 뻔했어.
와, 너무 예쁘다. 그렇지. 와, 너무 아름답다.
넌 발소리도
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바위 궁극기 있는 거라 집 안 갈게요.
난 피리로 멜로디를 만들게.
뒤에 다리우스 있거든? 다리우스는 지금 신이야. 잡고, 잡고. 좋습니다. 역시 스간의 다리우스.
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 해.
실하네 그냥.
그러니 어린이 엄마가 저기
안 되거든. 되네? 미안하다.
적에게
바위가 있었구나.
내가
괜찮아요. 그래, 러브샷이라 이득이야.
내가 구해줄게. 내가
이거 아웃솔 나오면 아웃솔 잡는다. 아, 근데 바위가 있네 뒤에. 으아!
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코고는 소리지.
아, 죽을 뻔했다.
<laughs>
상대는 15서렌 하고 싶겠다. 이거 아웃솔도 잡았네요.
허리케인 날아갔어.
거의 유미급이야. 지금 시점에 아웃솔은 거의 유미급이고 폭대가 나와가지고 눈덩이 맞추면 바로 킬각이죠.
중입니다.
저만 괜히 썼나? 오, 보여주나?
눈이 좀 쌓였네.
와! 가는 중, 가는 중. 바위 있거든?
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.
뻔하지?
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.
쓰레쉬야. 너무 뻔해.
적을
이 사람들 근데 엄청 무리한다. 뒤가 없어 저 사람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초반에 너무 많이 말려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황이 안 좋은가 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또 잡을 수 있니? 저 잡으면 매자에 올라가는데. 가는 중. 아웃솔까지 보자. 그렇지. 어우 깔끔하네. 잘하네.
저희는
<laughs> 일부러 보호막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차징 딱 보호막 해도 죽을 정도로 차징하기 잘했다.
전장의 지배자.
영원한 거!
뭐야, 아웃솔 있었네? 아이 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뭐야.
찾기 하면 또 우린 윌럼프. 모르는 것 빼곤 다.
아니 이 사람들 미쳤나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향은 저쪽이야, 윌럼프.
이쪽으로 와 스가니 형. 다 잡아줄게. 조금 아쉽네. 근데 이 사람들 뒤가 없어가지고 막 거는 거 봐. 미쳤어 그냥. 다 잡아 그냥. 검거해.
모험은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맛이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만
<clears throat> 저런 거 상대할 때는 확 들어가거나 확 빠져야 돼. 근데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컸으니까 확 빠질 필요는 없지. 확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.
면 힘들다고.
애매하게 하면 이제 끌려다니거든.
저기 물집
아까 보니까 퀸 노플이던데? 잡았네요? 근데 옆에 바위 있으니까 바위 조심. 아, 내 건댕. 진아. 뒤 봐야지, 뒤.
도저히 막을 수 없.
수밖에 도우가 없잖아.
전장의 지배자.
아이고, 우리 불쌍한 쓰레쉬. 잘 가렴.
마무리.
뭐라고?
이 판을 왜 서렌을 안 치는 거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서로서로 좋게 가자고. 이런 판은 서로한테 좋은 거예요. 빠르게 서렌 치면은. 가야 할 때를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그냥 떠나란 말이야, 이런 판은. 이런 같지 말고.
걸리면 그 목구멍 깊은 곳에서 불길이 뿜어져 나오지. 영웅의 눈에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, 윌럼프.
여기 있다. 어? 진짜 있네, 이게? 와, 근데 이게
퍼스트 블러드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을 수 있나? 빨리 죽여주세요. 그렇지, 어씨. 빨리 복귀하자.
오늘 완전 신나는 일이 생긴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도 킬 먹고 싶었는데 아쉽다. 애쉬가 우리 팀 공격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. 그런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다음번에는 이번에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탈리아님 이거 혹시 벽 좀 부셔줄 수 있나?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, 잡았어. 안 와도 돼.
됐어, 윌럼프! 눈길을 만들자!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
우리 보물 사람들이 있어.
이러면 잡았는데? 오케이. 일단 내가 정글 역할 하자.
학살
미드 포탑 조금 깨지더라도 내가 좀 정글 역할을 해야지 게임이 좀 굴러갈 수 있을 것 같아. 바로 가줄게. 아니야, 이거부터 빨리 잡을게. 진 줄게요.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. 아트록스가 갈아 나왔네? 되게 빨리 나왔다, 아이템이.
왔다.
프레드들을 좋으면 모두들 우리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.
와, 진짜 이거 피읍 보소? 약간 가라 나오고 패시브에다가 궁까지 키면은 진짜 피읍이 말도 안 돼. 안 빠지는 거 보니까 그거 있다. 탈리아 있을 것 같은데?
마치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.
나이스.
처리하는 거니? 내 세계야. 아, 아니구나.
전장의
오로라 쓸게요. 아이고, 와, 이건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. 진짜 이거 왜, 진짜 죄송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가 죄송합니다. 이제 말도 안 하겠습니다. 킬 양보하고 그 다음에 양보하겠습니다. 라고 얘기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유튜브 댓글이 무서운 사람.
소리내 어깨에 타고 있으면 소리는 없어. 여기선 대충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야, 딜 많이 넣고 갔는데 어떻게 안 되나? 오로라 궁 몇 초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20초? 아이고, 아쉬워라. 그렇지. 이러면 되게 이득이죠. 나 근데 이거 원래 메자이 갈라 했는데 메자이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너도 누누 발음 못하잖아.
내가 알던 스카너의 모습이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메자이 갈만 할 것 같은데?
포탑이 파괴했습니다.
판테온 이길 수 있을까? 아, 근데 판테온 못 이기겠다. 판테온이 마저템을 많이 가서 헤르메스도 있고 이거는 못 이기겠네. 체력도 너무 높아.
뭐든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? 귀를 긁는 거라고? 그건 모험이 아니잖아.
알아? 아, 야, 점화 박아놨어. 어떻게 안 되나? 아, 오로라가 없어가지고 텔포 이제 돌긴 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 잡으면
방금 진짜 피업하려고 먹은 거예요. 진짜 저 그 막 킬 먹으려고 막 킬 따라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.
우리 집 고블린이다.
진짜로.
우와, 호그 달렸어.
와, 오로라 딜 보소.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너무 잘하는데? 이렇게 3명? 잘 맞는다, 호흡이.
영혼의 물보라, 고도자의 힘, 강모의
되나? 나이스. 잘 잡았다. 애쉬까지. 이거 노플인데 아까 플래시 빼놨어. 점화 박아놨거든? 아이고, 이게 내 킬. 아이고, 야, 이거. 아, 이런 말도 하면 안 돼. 진짜 <laughs> 미치겠네. 그니까 매자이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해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이거 바론까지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? 체력이 근데 좀 애매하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근데 레오나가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. 나 궁극기 누른 줄 알았는데 안 눌렀네? 잠시만, 한타 지나?
더블 킬.
나 일단 돌아가는 중.
적 더블 킬. 적을
왔어. 오케이, 이러면 바론까지 좋아요. 끝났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지? 그래도 킬 먹고 킬값 했잖아요, 여러분. 딜량 1등. 맨날 딜량 1등 한다, 요즘.